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SOLONGUS TV 제백이십이 회차 한 두 달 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뭐 세상이 많이 변했고 여러 가지 변화가 많지만 한번 다시 한번 네, 세상을 돌아보는 의미에서 다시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요번 그 백이십이 회차 요, 여기서는 그 우리 민족을 배달결례라 그러죠. 배달민족. 네. 그 배달의 결례라고 합니다. 그게 뭐 이 배달결례라는 게 이제 한배 새끼라는 뜻인데, 이게 이제 결국은 그 단군 할아버지가 그 시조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우리 자손, 우리는 모두 단군 할아버지 자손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이 그 이제 인류 문명의 그 발달 상태를 보면 인류가 석기시대를 거쳐서 문명을 창시하게 되는데 구석기 시대에 이미 불을 사용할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산불에서 산불이 나서 도망을 갔다가 돌아오니까 근처에 동물의 타 죽은 시체가 있더래요. 그래서 그 속에 속살이 먹음직스러워서 먹어보니까 맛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 불을 이용해 음식을 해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 요리의 시, 시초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신석기 시대에 들어와서 그 농사를 알았다고 합니다. 농사를 지으니까 이제 농사는 혼자서 못 짓죠. 예. 시, 예, 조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만들기 쉬운 조직이 이제 가족이죠. 예. 인원수가 많아서 작물을 많이 재배하면 수확이 많아져 먹고 살기가 좋아지죠. 그래서 많은 인원이 필요하고 더 많은 수확이 와서 편안히 먹고 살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초기 인류 사회는 예, 공산사회였다고 합니다. 예. 또 그때는 수렵목축 시대였고 이것이 이제 농경사회로 바뀌고 시족 부족 사회가 되고 나중에 이제 국가 형태를 갖추게 되는데, 네, 이 국가 형태를 갖추게 되니까 거대한 조직이 됩니다. 그러니까 부족 국가, 시, 예, 예, 부족 국가에서부터죠. 여기 부족 국가 형태를 띠게 되면서 계급이 형성돼요. 근데 이제 계급은 생기지만 이것은 사실 모두 한 핏줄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계급이 있어도 모두 배달민족이고 한 핏줄인 셈이죠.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나요? 예. 이것은 역사가 유럽도 비슷하죠. 예. 그래서 이제 물론 도중에 많은 전쟁과 함께 이민족과도 많이 섞이겠지만 모두 한 핏줄이죠. 예, 한 핏줄입니다. 뭐 중도에 이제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뭐 마가 우가 저가 옛날에 마립간 뭐 이렇게 불렀습니다. 계급이 있어도 마찬가지였겠죠. 예. 그래서 이러한 것은 모두 우리가 한민족 한핏줄이라는 뜻인데, 한민족 한핏줄의 역사를 보면은 계급의 횡포가 말도 심하지, 말도 못하게 심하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고대 사회로 가면 계급이 덧해가지고 아주 그 횡포가 아주 심했습니다. 사람 취급도 안 그랬죠, 거의. 예. 그 이제 조선시대를 보면 탐관의 횡포로 한 핏줄 한 결하면서 말도 못하게 서로 피해주고 산 걸 우리 역사책에서 읽어볼 수 있습니다. 또 신문차별은 얼마나 심한지 말도 못해요, 그냥. 그죠? 예, 사는공상 있고 말도 못하면 또 야 반상이 있고 그냥 뭐 종과 노비 뭐 굉장하죠. 그래서 이 핏줄이 핏줄이 오히려 계급을 부추기는 것 같은 그런 인상도 듭니다. 근데 사실 다 우리는 한 핏줄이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사회였는데, 이런 사회가 조선 사회인데 이걸 쭉 지나다 보니까 그 십구, 그러니까 십팔 세기 말에, 십팔 세기 말에 와서 북방에서부터 쉽게 사회주의, 사회주의상이 들어왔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아직 누, 예, 문이 안, 눈이 안 뜬 사회인데 이제 유럽, 서구, 서세동쪽으로 유럽에 자꾸 오니까 그래서 사회주의 사상이 먹혀 들어가서 연해주 지방으로 해서 이제 북한으로 먼저 들어왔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초기에는 그 여기에는 이제 이승만 박사가 이제 그래서 그 알죠. 사회주의 사상이 쉽게 먹혀 들어와서 그 뭐 되게 우리 그 사회주의 사상이 우리 그 저기 신분사회 같은 데서는 탐관들 횡포, 조선 왕조의 확정이죠, 확정. 거기에서는 뭐 구세주의 말씀처럼도 들려 들릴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쉽게 이제 거기가 사회주의 물이 들어갔는데 이제 우리가 해방되면서 이승만 박사가 완전 민주주의를 실시하려 하셨죠. 그래서 좌익을 못하게 해서 독재란 말을 들었지만 성공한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육이오도 물리쳐버리고요. 그런데 오늘날에 와서 이것을 혼동하고 에, 있다는 게 참 머릿속에 짝 있고 한심합니다. 이런 모순으로는 범하지 말아야겠습니다. 경제도 자유시장 경제로 잘 되어가고 있고, 예, 여기에 제동을 걸거나 못되게 한다면 국가사회에 피해만 오죠. 예. 김일성 장학생 얘기를 듣고 보니까 우리나라 공무원 시험이 모두 그 부정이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오 급 이상 행시사시 외무고시 선거가 선거 그리고 예, 선거든 또 부정 그 전자개별 부정선거라고 뭐 틀리지 않고 전혀 믿을 수가 없는 그런 수능도 엉망되어가고 고교 성적은 이 성적을 도, 도무지 믿을 수가 없어요. 초등학교 성적도 믿, 믿기 힘들고 전산화되고 나서 전부 위조 해킹 천지가 돼가지고 학교가 어떻게 되어가는지 아마 이건 부모님들이 학부모님도 잘 아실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애를 왜 낳아서 키우냐 막 이래가지고 도덕윤리가 막 흔들려요. 지금 그런 상태가 되고 있죠. 그래서 이 교육이 문민정부 들어오면서 전교조가 주가 되면서 전교조가 주가 되어가지고 학생들을 그냥 페르나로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교육부터 다 지금 뜯어 고쳐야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공무원도 전부 부정으로 취직했다고 해도 이게 부정은 아니지만 뭐 저기 지자체 순으로 됐대나요? 이래가지고 막 엉터리에요. 옛날같이 엄격한 그 시험이 아니에요. 그래서 사법부는 사법부도 그렇고 행정부도 그렇고 일반공무원도 그렇고 또 여기에 중국과 조선인, 중국인과 조선족이 다 들어가 있으니 이게 그냥 막 엉망이 돼버렸어요. 그 국회 입법부 사법부도 밀 수 없고 선거 조직이 빤히 눈에 보이는, 보이죠. 엉터리 조작선거와 엉터리 언론인 게 그 눈에 확 들어옵니다. 네. 우리의 지금 큰 문제죠. 예. 여러분 도라는 말을 아시죠? 도라는 거는 원래 한자로 길도자입니다. 태권도, 유도, 합기도, 당수도, 공수도, 검도, 무술을 가치는 다 도자를 붙였어요. 그래서 거기를 도장이라고 했습니다. 심지어는 옛날에 헬스클럽도 저희 학생 시절은 육체미 도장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도자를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도자가 붙는 데는 이제 부제가 따르죠. 예, 군사부일체, 충효신용인, 인의예지신, 거기선 이것도 꼭 지켜야 된다고 가르쳤죠. 동작. 저희 어렸을 때는 어딜 가도 다 이렇게 배웠는데 요새는 이런 건 이제 이 도라는 게 사람의 도리를 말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그 저기 나라 발달상을 보면 개화기 이후, 그러니까 예, 천구백 년대로 들어오면서 지난 백오십 년간 역사를 생각할 때 구한말 처음으로 서양 문명이 한반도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일본은 미국의 페리 제독을 포함, 페리 제독의 포함에 의해 쇄국을 포기하고 문을 열었는데 이때가 천팔백오십사 년이었어요. 그래서 메이지 유신은 천팔백육십팔 년에 시작되었고 난징조약은 천팔백사십이 년, 사십일 년이었습니다. 중국의 양무운동은 천팔백육십일 년에 있었고 신해혁명은 천구백십일 년에 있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역사적 상황을 보면 우리 동북아에서 가장 먼저 개화를 시작한 나라는 일본이었죠. 일본은 그 개화하면서 저기 무 사무라이들이 이제 존왕양이 해가지고 천황을 세우고 자기들이 그 뭡니까 세상을 이제 이렇게 해나간 그 그래가지고 이제 전부 뜯어 그 뜯어 고쳤죠, 세상을. 예. 근데 개화라는 게 구시대 왕조를 중지하고 근대 국가, 국가로 탄생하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일본의 이제 사무라이들은 미국의 최신 함대를 보고 미국과 대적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깨닫고 유럽과 서구의 시찰단을 보내서 서구 문물을 배우게 했죠. 이것이 페리제독에 의한 그 포, 포함외교로 강제로 문을 열어 에, 서구 세력을 받아들이기로 한 거죠. 그래서 강제로 쇄국 정책을 포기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개항하고 문을 열게 되었는데, 일본은 메이지 유신을 거쳐 서구화를 시작했고 중국은 양무운동을 통해서 문을 열었지만 실패하고 결국은 신해혁명을 거쳐 손문 선생, 순원 선생의 삼민주의 운동에 개화를 시작하게 되었죠. 우리나라는 갑신정변으로 시작했어요. 김옥균의 삼일철화로 막이 내렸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청일전쟁, 노일전쟁이 일어나 일본이 강제합병 정책으로 을사늑약에서 을사늑약을 거쳐서 일제강점기에 들어오게 되어 식민지가 되면서 식민지로서 개화를 맞이합니다. 이제 해방이 돼서 이 차 세계대전 결과로 세계는 양분되고 사상전이 시작해서 두 진영으로 갈라져 공산주의와 사-, 저기 자본주의, 예, 육이오를 거쳐 오늘에 이르게 됐죠. 여기서 중국의 개화정을 한번 살펴보죠. 중국은 난징조약 이후 형편없는 나라가 되어 그 잠드는 사자라고 불렀었죠. 그런데 큰 대륙은 열강들의 난장판이 되어버렸죠. 이것을 바로잡자고 수많은 운동들이 일어났죠. 뭐 많죠. 태평성대라는 데 있고 많은데, 에, 대표적인 게 양무운동이죠. 근데 수구파의 반대로 실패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친일세력을 등에 업고 김옥균이가 갑신정변을 일으켰으나 역시 수구파의 반대로 실패해 삼일전으로 끝났죠. 그리고 나서 일본은 청과 러시아를 차례차례 이겨서 대한민국을, 에, 합병했습니다. 이게 이제, 음, 천구백십 년 을사늑약이죠. 예. 근데 이제 이 개화 과정에서 보면은 중국의 경우를 한번 봅시다. 중국은 천구백십일 년에 손문 선생이 신해혁명을 일으켜가지고 청조를 없애고 중화민국을 새로 건설했습니다. 이 중화민국의 건국철학이 삼민주의죠. 이 삼민주의라는 건 뭐냐면 그 당시 손문 선생은 미국을 지구상에서 가장 모범적인 나라로 생각하셨고 저서를 내셨는데 그게 삼민주의입니다. 내용을 보면 미국 의회민주주의를 중국에 이식하려는 시도죠. 중국을 미국처럼 만들어 얼마 가지, 만들면 얼마 가지 않아 그 중국은 인구에서 세계 제일이므로 미국을 따라잡으면 큰 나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셨습니다. 음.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우리하고 사정이 비슷합니다. 과거 칠십 년대에는 한국과 중국은 그 신문제, 신문제한 체제 그리고 구습체제를 벗어나지 못해 근대 국가가 되지 못할 것이라는 예언까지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때까지 세계 모습을, 그런데 여기서 이 차 대전까지의 세계 모습을 좀 봅시다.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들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을 운동 이후 중국으로 피신해 상해 임시정부를 설립하고 일본에 대항해 항일운동을 하였고, 중국은 장개석 총통의 국민당 정부와 모택동의 공산당 치열한, 모택동의 공산당과 치열한 내전을 벌이게 되었죠. 예. 그리고 일본은 대륙 침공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은 파시스트의 출현으로 히틀러의 무솔리니 그리고 등의 세력을 잡게 되고 소련은 스탈린의 그 레닌 사후 세력을 잡아 대숙청을 실시하게 되었죠. 이때 우크라이나에서는 홀로도모르라고 해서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태인데, 이러한 그 세계에 돌아가는 형편을 그 우리나라 이승만 박사께서는 다 보시고, 다 보시고, 예, 국제거주였죠. 이분이 모든 세계를 돌아보시면서 상해 임시정부를 운영하셨죠. 예.
그 천구백, 근데 이제 중국을 보면은, 예, 여기서 이제 상임정부 시절에 김구 선생은 일본군과 싸우는 그 테러리스트 대장을 하셨죠. 예. 근데 이제 천구백삼십구 년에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하고 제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납니다. 그 전에, 에, 중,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전쟁이 일어나죠. 중일 노구교 사건으로 인해서요. 그래서 이제 이때 그 이 차 대전이 일어나니까 국공합작이 이루어져요. 그래가지고 세계, 예, 국공합작이 일어났는데 이제 세계대전은 천구백사십오 년에 미국이 원폭 투하를 두, 두를 해서 히로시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폭투 팔월 십오일 전쟁 끝나고 우리나라는 그 해방이 되죠. 그리고 천구백사십 년 남, 남한만이 선거를 해서 대한민국이 탄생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천구백오십 년에 육이오 사변이 일어나죠. 육이오가 끝나고 우리는 지금에 이르게 되죠. 여기서 중국을 보면은 중국 다시 한번 봅시다. 손문 선생의 뒤를 이은 그 장개석은 모택동의 전쟁에서 연장, 연장해가지고 중국 전체를 거의 점령합니다. 모택동은 장개석군에 쫓겨 중경을 거쳐 청도까지 겨우 생명유지해 정신없이 도망가죠. 이때 일본이, 이게 이제 대장정이에요. 대장정. 예. 이때 일본이 노구교 사건을 일으켜 중국을 침공합니다. 역에 힘입어 모택 구사일생으로 살아났고 국공합작을 하여 네, 장개석과 일본, 장개석과 함께 일본군에 대항해 싸웁니다. 이때까지 모택동은 족족, 어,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국군과 공산군은 같이 일본과 싸우게 되고, 대동아 전쟁 후 국군은 계속 이겨, 국, 에, 국군의 공산군이 계속 이겨서 국군은 대만으로 쫓겨가게 되죠. 그리고 한국은 육이오가 터지게 돼요. 이게 이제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그 치열한 사상전의 싸움이죠. 예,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남한은 북한과 나누어져 가지고 북의 소련식 공산주의, 남한은 이승만 통치는 미국식 민주주의를 하게 됩니다. 그게 북한의 중에 스탈린 모택동 김일성주의죠. 스탈린주의 이 땅에서 독서, 근데 이 김일성주의가, 아니, 이 스탈린주의가 그 홀로동물을 일으키고 나쁜 것도 있지만 독서전쟁에서 승리해가지고 이 소련은 아주 스탈린주의로 굳어져고 이때 그 북한의 김정일이 답습하고 있죠. 예. 스탈린주의식으로 굳어져가지고 그, 그때 이제 독서전에서 이겨가지고 굉장히 그 호황을 누린 거죠. 쉽게 말하면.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는 미국을 표준화한 정치 형태는 이제 손문선이 삼민주의였었죠. 중국에서. 장중, 장중도 이어받았고, 우리나라는 이제 이승만 박사가 해가지고 이제 롤모델, 미국과 미국을 롤모델에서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청, 이렇게 이와 같이 미국을 그 롤모델, 표준, 롤모델 삼, 삼은 것은 천구백 년대 초 서구의 가장 모범적인 국가가 이제 미국이었고, 또 이 미국이 이 차 대전을 승리할 때 가장 그 우수한 나라로서 인정을 받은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 교육제도라든가 이런 거 다 미국서, 미국식으로 도입을 했어요. 전부 다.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날에 이르는데, 그 이제 이, 저기, 이런 것을 보면은 이제 우리가 그 미국과 똑같은 형태를 갖춘 나라로 지금까지 발전해왔거든요. 근데 이걸 갖다가 이제 북한은 소련식으로 발전한 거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근데 이 소련식이라는 게 천구백구십 년에 그 냉전이 끝나면서 멸망해버렸잖아요. 예. 근데 이제 북한은 왜 그렇게 잘 버티냐? 전쟁, 전쟁 때문에. 남북한에. 이 망해버린 공산, 우리나라가 지금 좀 냉전실 좀 이게 좀 심각해요. 왜냐하면 그 아타라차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이제 다시 그 돌아가고 있죠. 우리나라는 그 망성주의 공 이론인데, 공, 공산주의 이론이 이걸 정치, 정치에 적용해서 정치 형태가 매우 이상하고 안 좋은, 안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매우 불안한 현실입니다. 예. 우리가 이런 걸 지금 걱정하고 있죠. 예. 하여튼 잘 정신 똑바로 차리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많이, 음, 많이 구독 좀 해주시고, 예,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예.